아깝다 really 아, 쏘리 쏘리 자, 수비 안 합시다 도기, 도기한테 보내려다가 <laughs> 오, 또좋다 오, 반 반칙이네 반칙 아, 조심해야 되는데 자리가다안 아, 좋겠네요. 그..그..그게 죽어고자 사이드 위쪽에.. 패스, 패스 조심, 패스 조 패스, 패스. 에저 아무도 안 막았다. 되게, 되게 빨리 진행가니까 일부러. 저세명다 모여있었잖아, 우리 편. 우리 팀세명다 모여있었잖아. 다 같이 알아서 보고 빨리빨리 흩어져야지. 저거 는 말해서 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응, 미리 보고 자, 자기가 바로 알아서 바로 그냥 해야, 해야 돼. 응, 바로 봐. 로 응. 일부러 빨리 지행을 어우씨. 어우, 척, 어떻게 해. 깍깍. 아, 근데 반응이 안 좋나? 아니야, 그건 어쩔 수 없어. 패스거리가 멀어갖고 반응을 못해. 어머리야 바로가. 패스머리다 바로가. 패스머리야, 바로가. 패스머리야, 바로가. 패스리면리면가패스리가 오, 어? 따라붙어 oh. oh. 와우! 라프트 터라프트. 터라프트. 되라프트 터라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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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라이트라 아들신들 네. 전에서 아, 빨리 가 네. 아니 많든 적든 이기면 돼지뭐 그걸 신경써 네, 그냥 합시다 어그왜 아, 아, 그거 죠꾸좋건가어을거다 집중 좀좀 길게 갈게요 길게 네. 어중 아, 음... 음. 짧게 갈게요 도가 도가 짧게 나나 죽을때는 안돼 나이스. 네. 아이고, 뺏겼다. 우리 건이다. 니어 <놀람> 붙어 줘. 야 음, 되는데. 오케이. 내가 음. 네. 도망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그 저기 반반 나눠 가지고 자기 진영 거는 가서 강하게 압박해 줘야 돼요. <놀람> <놀람> 어 제발 아 내가 못잡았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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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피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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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차 헤딩 okay. 가능? 이 <목소리> 음, 아, 네, 형님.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왔다. 오케이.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아빠 아빠가 나갈게요. 오케이. Okay. 아빠 요 아빠. 컴퓨 오케이. 어우, 이거. 나이스. 로로 플레잉 잇. 다시돌려걸그이좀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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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가 보네. 지금 하는 거잖아, 오늘. 오자 맞아. 나보냐나 길게. 에이, 잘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왔어, 왔어, 왔어. 될것 같은데요. 될것 같은데? 떨, 아, 안다 미차시를 그집착하냐 오케이. Okay. That's great defending there, stopping that attack. Nice. Right. Nice. Bruce. Togi, get to me. I'm g o i n 가비스타. 달려. And Drake. Now this looks promising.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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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 그 뒤로 갔다가 왔어요. 승이 갔다가 서 그냥 려가지고 저기 봐. 어, 몇개 봐, 게 오, 씨, 뭐, 다못 잡는다. 이 어. 가자. 힘들어. 가자. 아이고, 아, 가 아니 우리 거 아니야? 오케이 네. 어, 우리 거? 가자. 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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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네. 어, 잠깐, 마게 오케이. 나이스. 브루스. 나이스. 나이스. 아, 침판이 아, 가위. 아, 가위. 아, 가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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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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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위가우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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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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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 까비. <laughs> 근데 윗배가때간 다음에 윙한테 가면 딱 맞아. 방금 당. 아, 여기 압박, 압박, 압박. 어, 압박, 압박, 없다, 압박이. 어, <laughs> 이나 있어. 압박이란 게볼 배스로 가라는 게 아니라 앞 앞을 딱 그냥 가서 박으면 되는 건데. <laughs> 응, 뭐얘 같은 가안어 지금널널하게 쟤네 지금 그 아트가 사기도 좋은데 아, 봐봐, 이거 봐봐. 나이스나이스 나이스. 아, 케나끝내 아, 제나 아, 끝내 아, 뒤에 포백 라인 서 있으니까 앞에서 혹시 혹시 뚫려도 그거 부담 갖지 말고 자기 자리를 좀 막아주세요. 이렇게 뒤로 계속 눌러서면은 상대 공격자는 패스고 드리블이고 슛이고 다할수 있으니까. 그래서 맨날 내가 얘기하는 게 눌러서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벗어나지 말아. <laughs> 갑시다 야, 화이팅 한골한골한골 됐다 오케이 okay. okay. 됐다 아... 저쪽 아 됐다 오케이 야쟤리꺼리꺼오케 나한테 못인데 오케이, okay. 출발! e t s run towards the end. t h a t n 나이스 e I s 나이스. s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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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던 I see. I see. I see. I see. I s e e 아니, 앞으로. 뽑았다. <laughs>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슛, 슛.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씨. 오케이. 나이스, 주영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주영이. 집중했구만. 이제, 이제, 이제 넣으면 돼. 여기 뭐? 뭐좀 세게 압박해라 너. 이 o w they've 이 the okay, 바로바로. 질러봐 질러 질러봐 괜찮으니까아 g a 됐다 아어 붙어줘야 돼 o i n g to g 어 to the 오케이 오케이 g 오케이. 오케이.

빠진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에이, <laughs> 저거 놓쳤어. 윙 놓쳤어. 아니 공 흐름을 보면 안 되고 자기 수비할 사람을 봐야 되는데. 아쉽네. 방금 공 쳐다보다가 왔다 갔다하다가 이게 뚫려 버렸어. 브루스 c e And Drake. Well, that's <pus into gunuties> not 스 o m u c 던져봐 his 던져봐, <trends> I stopped 다 i m just as well. Okay, I'm n o 괜찮아 괜찮아 to get it. I'm n o 안되고 i n g to get it. 던져 not going to get it. I'm not going 아, 아이씨 okay, 우리 가리가좀 <laughs> 빨리빨리 템포 가져가면 될것같아 오케이 콜. 나이스 됐다 됐다 okay. 됐다 크로스 아이비접 부서지자 저 오케이 아 나이스 아이비 자욱은 던져봐잉, 괜찮으니까 던져봐요 또. 던져봐, 던져봐, 괜찮아. 던 던져 던져. 아니, 아이고 롱스루, 롱스루. 그 로빙, 로빙 로빙으로 던져요, 더빙으로 던지으로그 던지는 거 역습 맞아. 자 한번 무조건 로밍. 오 끝났다. 야. Yeah. 아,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끝났다. 이거 그 먹겠습니다아 그게 윙 u 올라. 던져 봐 거기서. 그렇지. 아유, 아, 진짜 안돼 엉글리네. 안 나이스. 나이스 아 저기 확 빨려 들어가줘야 되는데 내왼 오른쪽에 있을게 네 오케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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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갖고 가, 갖고 오케이 아니아니 오케이 우리 거. l o 할 k 아 앞으로 갔어야지. 아, 이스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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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헤딩 한 번. 헤딩. 오, 아아. 어, 아! 아! 깝다 <laughs> 그그 그만고 뭐 해도 각인데 그거 아 아니 내돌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받아셨어시그끝그요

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